늦은 저녁, 심각한 표정을 한채 친구의 집에 방문한 두 남자. So, 이들은 대체 무엇을 본 것이며 이들의 선택이 어떠한 결과를 초래하게 될까요? 데일리와 잭은 주말을 맞아 하이킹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튜버인 잭에게 있어 이번 여행의 목적은 하이킹보다는 촬영에 중점을 두고 있었고 그의 직업 정신은 늦은 밤까지 이어졌죠 데일리는 같이 놀러와서 핸드폰만 보는 친구가 못마땅했지만 잭은 아랑곳하지 않고 오늘 찍은 사진을 보며 흡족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사진 속 배경에 예상치 못한 무언가가 찍혀 있는 것을 보기 전까지는 말이죠 미처 확인하지 못했던 선명하게 찍혀 있는 사람의 형상 다만 그들을 이곳으로 부른 건 But you went back for him in the 죄책감 따위가 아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사진 속 장소로 직접 가보았던 둘. Hello? Sir? 그곳에 정나라하게 누워있는 시체. Sir? 처음에는 분명 경찰에 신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쓰러져 있던 노인은 놀랍게도 숨이 붙어 있었고. 목숨이 끊어지기 직전 그가 취한 행동은 명백히 이상했습니다. 배낭 속 물건을 향한 시선을 끝으로 노인은 숨을 거두고 마는데 a n i What is it It's in the bag So this guy just had all these tapes with him, nothing else. What was he doing out there? Who knows I mean we called it in anonymously as soon as we got cell service and basically came straight here. You're the only person I know who steals all this video stuff. This is wrong. We need to give these tapes to the police. We, we will. we will relax just are you the least bit curious like who was this guy well let's see what we have here 인이 마지막 순간까지 지키려 했던 비디오의 내용이 궁금할 수밖에 없었고 무엇보다 세간을 뜨겁게 달굴 만한 소재가 분명했습니다. 정작 사진이 찍은 제게 반대 속에서 비디오는 평범한 가정집을 비추는 것으로 시작되었죠. 이들은 뭔가 잘못되었음을 느꼈습니다. 해당 비디오는 노인이, 아니 살인자가 자신의 범죄 현장을 고스란히 찍어 남겨놓은 스너프 필름이었던 것. 그리고 그 수는 무려 수십 개에 달했죠. They're all labeled with different sets of numbers. We think they must be dates. Makes sense. July 15th, 1991. This guy's been doing this since the 90s. Good day. How about this one? 81820. That, that's tomorrow's date. Well, today actually, at this point. That's odd put it in no we really need to get these tapes to the police let's at least have a look i don't like this okay yes we'll call the cops and show them but first hand me that tape what are you hoping to see i don't know maybe a clue as to why he's out there in the first who cares this guy was a fucking serial killer Just give me the damn tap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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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가 익숙한 장소를 촬영하던 카메라는 보디어 끔찍하게 살해당한 데일리의 시신을 비추었습니다. 그리고 제게 시신을 소중하다는 듯 어루만지며 카메라를 들고 있는 누군가의 손이 화면에 나타났죠. I'm so sorry. I'm so sorry. I'm so sorry. What? He said that you would come here. He knew somehow. He knew, and everything he said would happen did. What? What are you talking about? He said that he wanted us to watch the tape. That I, I had to make sure. Who did? To see the end at the beginning, just. 하지만 설명을 들은 뒤엔 상황은 더욱 혼란스러워지기만 할 뿐, 결코 이해할 수도 없고 벗어날 수도 없는 압도적인 공포감 속에서. 아. 다가올 미래를 상상하는 것으로 영원히 끝이 납니다. 아, 잠깐만. 결말이 무슨 내용인지 모르시겠죠? 지극히 정상입니다. What we found out there 이라는 이 작품은 자세한 설명이나 해석이 무엇 하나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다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여러분은 이 작품의 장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설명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데다. 점차 다가오는 것을 알면서도 피할 수 없는 무언가로부터 오는 공포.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내용이죠. 바로 코즈미 코러입니다. 코즈미 코러는 우주적인 존재를 공포의 대상으로 삼아 이에 대적할 수 없는 인간의 무력함을 표현하는 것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시간이나 죽음 그 이후와 같이 알수 없는 매개체에서 느낄 수 있는 미지의 공포심 역시 코즈미 코러의 범주에 포함되기에 이 작품은 그런 공포의 대상을 이해할 수 없는 현상 자체로 정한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현상만 늘어놓으면 당연하게도 재미가 없을 테니 이 영화는 미지의 현상을 해석해볼 수 있는 여지를 충분히 남겨놓았는데 먼저 영상 속 촬영자는 분명 사망했음에도 멀쩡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수십 년 전부터 수많은 사람을 살해하였고 검주 현장을 촬영하여 비디오로 남겨놓았는데요. 이때, 그는 숨이 끊어지기 직전에도 비디오를 향해 광기 어린 집착을 보였으며, 자신이 살해한 이들을 소중하다는 듯이 어루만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제가 뇌피셜을 덧붙여 개인적인 해석을 해보자면, 노인은 먼 과거, 어떠한 원치 않는 이유로 죽을 수 없는 불사의 몸이 되어 긴 시간에 살아온 것으로 보이며, 죽기 위해 노력해왔지만 실패하고, 결국 정신이 피폐해져 죽음 그 자체를 동경하게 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때문에 사람들에게 죽음을 선사하고 이를 부러운 듯이 쳐다보았으며 자신이 그토록 바라는 죽음을 비디오로 남겨 소장해 놓은 것이죠. 물론 이 해석만으로는 노인이 어떻게 미래의 촬영본을 가지고 있었는지, 어째서 친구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건지는 알수 없기에 댓글로 여러분만의 해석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